안녕하세요. 트레이딩룸의 카도입니다. 오늘 영상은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간 만담쇼 비슷하게 하기로 했고요. 오늘 포모님이 함께 해주시기로 했고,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트레이딩룸에서, 그러니까 포모님이랑 저랑 혹은 또 다른 전문가님이랑 실전투자대회 상위권 그 플레이어들의 매매 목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저희가 무상증자 관련된 종목들 위주로 얘기를 하려고 하고요. 일단 포모님께서 종목을 좀 추려주셔가지고 관련해서 일단 포모님께서 먼저 일단 얘기를 해주실 것 같아요. 포모님 어떻게 종목 어떻게 추리셨죠?
아, 네. 일단, 안녕하세요. 포모입니다. 일단, 최근에 그 무상증자 종목들의 공통점을 먼저 좀 체크를 해봤어요. 뭐, 대표적으로 최근에 뭐, 노터스라던가, 뭐, 공구우먼이라던가, 이제 이런 종목이 사실상 무증 테마를 좀 주도했었잖아요.
예. 그렇죠.
일단, 좀 중요하게 봐야 될 포인트가 둘 다 이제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오래된 종목들이 아니고, 그리고 많이 속설적으로 알려져 있는 것들이 이제 유보율이 높은 기업들. 일단 일반적으로 무상증자 같은 경우에 유보율이 높은 기업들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제 유보율이 좀 높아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유통 주식수가 많지 않은 게 더 좋아요.
그렇죠. 유통주식수가 좀 적을수록 그런 이슈를 만들기가 더 편하겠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유통 주식수가 적고, 그리고 이제 뭐 대주주가 이제 지분이 조금 어느 정도 좀 있어야 되고, 너무 적지 않은 상태.
그렇죠.
네, 이제 그런 상태에 있는 기업들 중에 이제 그 지분에, 그러니까 주요 주주 지분에 이제 벤처 캐피탈 같은 곳이 이제 VC가 좀 참여돼 있는 기업들, 공통점을 보면 약간 좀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요. 최근에 좀 무상증자로 엮여 있는 기업들.
그렇죠.
그래서 좀 1차적으로는 이제 유보율로 먼저 필터링을 먼저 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시가총액이 좀 너무 큰 애들을 좀 배제를 했고요.
네.
그리고 주식수가 한 1,000만 주 이하? 그러니까 적어도 이제 유통 주식이 너무 많은 것보다는 적은 애들이 좀 더 그 극적인 효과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제 유통 주식 수가 좀 적어야겠죠.
그래서 네, 지금 말씀해주신 조건대로 찾아본 종목들을 전에 정리를 해주셨고, 오늘 일단 순서대로 살펴볼 건데, 지금 말씀해주신 요건 중에 사실 제일 기억에 남는 건 나머지 유보율이나 상장 주식수, 그리고 시가총액, 그리고 뭐 상장 주식수 중에 유동 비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뻔한데, 그 말씀해주셨던 내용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결국
일단 그런, 네. 그렇죠. 그렇죠.
주주 명부에서 이런 아주 아이비 투자라던가, 네, 이런 애들이 좀 기억에 남네요.
그쵸. 그게 가장, 맞아요, 맞아요. 사실, 네, 사실 유보율이 높은 거는 사실 그런 기업도 되게 많은데, 이제 지분의 어떤 그런 것들을 좀 행사할 수 있는 그런 것들 좀 컨설턴트라고 해야 되나?
그렇죠.
좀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좀 VC들이 좀 붙어 있으면 좀 이제 그런 게 좀 더 자주 나오더라. 최근 경향성을 보면 뭐 최근에 이제 모아데이타 같은 경우도 그렇고 사실 원래 이전에 필터링에 있었던 종목인데 최근에 이제 마침 뭐 이 종목도 무상증자로 좀 부각을 많이 받았죠.
지금 말씀해주신 대로 살펴보면은 오늘 상한가를 갔던 종목들 중에 인포바인 같은 경우에는 피델릭스에서 지분율이 거의 10% 수준으로 보유하고 있고, 모비릭스 같은 경우에서도 지금 5% 이상의 LB 관련된 부분이 6% 정도 차지하고 있고요.
네, 맞아요. 네,
네오위즈가 13%를 차지하고 있고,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오늘 상한가를 친 종목은 아니지만 이미 무상증자를 했죠. 에스비아이가 좀 들어있고요.
그쵸. 맞아요.
K옥션 같은 경우에서도 유로통상이라던가 이런 기타 주주가 있고, 그리고 애초에 얘네들은 TA 어드바이저라는 좀 대주주가 좀 약간 성향이 창투성 성향을 가지고 있는 회사죠.
맞아요.
그리고 아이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어떻죠?
일단, 네.
아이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없네요. 아이퀘스트는 없는데 나머지 종목들은 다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네요.
그죠. 네, 일단 가장 베스트는 지분에 VC 같은 그 곳들이 있으면 더 제일 좋고, 상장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주가가 밀려 있다.
네.
그리고 유보율도 높다. 이제 이러면 좀 가능성이 있다. 이제 그런 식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그래서 오늘 그렇게 얘기를 해준 종목들을 미리 추려놓으셨잖아요, 같이.
그렇죠.
그래서
조금 후보를 좀 뽑아봤는데 지분율 좀 감안해서.
네, 일단 제가 지금 화면에 띄워놨는데 날짜 보시다시피 7월 5일자로 지금 찍혀있고, 여기에 모아데이터라던가 모비릭스, 그리고 오늘 좀 상승 많이 했던 트윔이라던가 VC 같은 종목들도 있고요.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어제 또 우리가 별도로 얘기했던 종목 중에 인포바인도 있었고, 네, 그랬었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요런 좀 무증 관련된 테마들은 이런 식으로 좀 추려볼 수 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런 조건 검색식만으로도 180개 정도 종목으로 추려지고, 거기다 지금 말씀해주신 요소들을 추가를 한다면 별도의 엄청난 노력을 기울이지 않더라도 우리가 좀 가볍게 종목을 한 15개에서 20개 정도로 추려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 보여주신 대로 하나, 둘, 12개, 12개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 사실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가장 매력적인 종목으로 알비더블유를 꼽아주셨었어요.
그쵸. 네. 네, 맞아요. 사실 가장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 중 하나예요.
네.
알비더블유가.
그리고 제일 골 때리는 게 오늘 우리가 알비더블유를 얘기했을 때가 13%, 14% 그 정도 부근이었는데, 우리가 얘기를 하고 좀 지나니까 상한가에 쳐 있더라고요.
오늘 상한가, 상한가 가가지고.
네.
사실 RBW 같은 경우는 오늘 또 그 케이팝 이벤트가 또 있었잖아요.
그렇죠.
네, 뭐 이제 뭐 사실 뭐 블랙핑크가 이제 트리거가 되긴 했는데 그것보다 더 큰 게 최근에 이제 뉴욕의 케이팝 ETF를 이제 상장할 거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한국 케이팝 기업들, 엔터 기업들에 대한 수급이 조금 몰린 게 있었고, 이제 아마 그런 것도 조금 더 부각이 돼서 사실 오늘 올라간 거는 RBW는 무상증자 느낌보다는 그 K-pop 섹터에 대한 느낌으로 좀 올라간 감이 좀 크죠, 아무래도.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YG 엔터도 그렇고 YG 플러스도 그렇고 그리고 또 SM 엔터, SM 엔터는 뭐 정확히 오르진 않았고 또 뭐가 있죠?
맞아요. JYP, 일단, 네,
JYP 뭐 다 오늘 수급, 오늘뿐만 아니라 지금 최근 며칠 동안 수급이 들어왔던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RBW 같은 종목들은 좀 살펴볼 만할 것 같고,
그렇죠. RBW도 그 조건에 다 부합을 해요. 시총도 작고, 최근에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고, 주가도 밀려 있고, 그리고 유보율도 높고, 그리고 이제 지분에 보면 아마 여기에도 있을 거예요.
네, 네.
지분에 보시면.
지분에 보면은 5% 이상의 KTV 네트워크가 들어있고, KTV 네트워크랑 같이 한 게 IBK니까,
그쵸. 네. 네.
창투 쪽 돈이 들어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쵸. 그리고 최근에 이제 RBW는 이제 컴투스가 투자를 하기도 했었죠. 컴투스가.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 회사가 그냥 무증 이슈뿐만 아니라 그냥 기업만 봤을 때도 생각보다 괜찮아요. 비즈니스 모델이라던가.
그렇죠.
네. 이게 제가 약간 분석을 했을 때 이 기업은 다른 엔터랑 비교했을 때 조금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그 수익이 그 IP 사업, 그러니까 로열티 같은 거죠. 그런 쪽에서 일부 수익이 많이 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이브처럼 특정 아이돌 의존도가 좀 낮은 게 좀 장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좀 다른 엔터에 비해서 조금 수익성이 안정적이다. 또 그런 게 좀 매력.
음,
그래서 어쨌든 실적적인 측면도 괜찮기 때문에 뭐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얘도 무증을 한다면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제 뭐 그런 관점.
그러면 기본적으로 회사 자체도 충분히 좋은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좋은 회사라고 할 수 있는데, 거기다 추가적으로 지금 제일 핫한 무상증자라는 이슈가 붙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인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우리 가장 중요한 얘기를 하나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이건 사실 우리가 얘기를 안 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 서로의 생각을 지금 서로 모르고 있어서 더더욱이 해봐야 되는 얘기인데, 자, 그럼 무상증자 섹터는 언제 끝날 것 같은가요?
네, 네. 일단 제 생각에는 이번에 하는 애들까지만 하고 끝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번 달 안에는 거의 다 좀 이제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노터스 공고문까지는 그럴 수 있어 했는데 지금은, 그러니까 이게 좀 아이러니한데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알게 되면 이제 그런 엣지가 좀 줄어들죠.
그쵸? 그렇죠.
예, 점점 그게 줄어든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도 모를 때는 좀 미개척 분야, 블루오션 느낌이 있지만 지금은 이제 슬슬 레드 오션이 돼가고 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끝나간다라고 지금 보시는 건가요?
그래서 이제 그래도 아직 기회는 충분히 남아있다고 보고 있어요. 일단 그 관점이 이유가 최근에 시장에 뭐 이렇다 할 만큼 좋은 재료가 솔직히 별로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솔직히 그러다 보면 그러니까 보통 시장이 안 좋을 때 뭐 정치 테마라던가 이런 식으로 뭐 예전에 쌍용차 테마도 그렇고 그러니까 약간 좀 마이너한 테마라고 해야 되나?
네.
좀 그런 것들이 조금 몰리는 경향이 더 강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사실 최근에 그래서 더 이 무증에 더 이렇게 수급적인 게 더 많이 몰리는 게 아닌가. 그래서 최근 시장의 좀 불확실성 그리고 좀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는 이번 달에도 좀 꽤 있지 않을까 기회가.
음,
물론 이전만큼 엄청 큰 기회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잘 찾아보면 기회가 있을 수 있다. 뭐 이제 그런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뭐 사실 뭐 오늘 저희가 이렇게 종목들을 얘기를 했지만 뭐 추가적으로 뭐 프롬바이오라던가 피코그램 그리고 조선선재 같은 종목들도 지금 다 무증 기대감이 있죠.
네,
특히 조선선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장 뜨거웠던 무증 기대감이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였고, 그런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저희가 생각했던 그 요소들이랑 조금 다른 게 하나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맞아요. 네.
창투사 지분이 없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 사이언 에셋이 들어와 있었다가 그 지분이 나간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어, 네.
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저희가 생각을 해보면 사실 이제 뭐 조선선재라던가 이런 종목들 제외하고 프롬바이오 그리고 피코그램 같은 경우에는 각 분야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 이름이 알려져 있는 그런 회사들이고, 피코그램 같은 경우는 정수기 쪽, 프롬바이오 쪽은 제약 쪽에서 그런 회사들이 뭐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수 있는 재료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과연 이게 무증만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것이냐, 혹은 그 재료들이 영향을 준 것이냐, 요거에 대해서는 조금 지금 의견이 되게 분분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렇죠.
그 증권사 애널리스트들도.
네.
그러면 지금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냥 심플하게 그냥 무증이 거의 주된 게 아닌가.
음,
일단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사실 그냥 그런 분위기로 거의 지금 키워드가 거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 단기적으로는 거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다른 증권사 애널리스트라던가 이런 분들이 얘기하는 것들, 이런, 그리고 뭐 증권사 애널리스트들뿐만 아니라 뭐 소위 우리 부티크라던가 이런 쪽에 있는 분들도 지금 되게 의견이 분분하더라고요.
맞아요.
뭐 무증 때문이다, 혹은 뭐 그 자체 기업 자체가 가지고 있는 재료들 때문이다.
네.
근데 솔직히 저는 기업 자체가 가지고 있는 재료들 때문이라기에는 지금 너무 과하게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무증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투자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되긴 하다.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있다. 그리고 이렇게 추릴 수 있다 정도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지만, 지금 저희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 종목들을 지금 뭐 바로 사서 보유하고 있다거나 그랬을 때는 좀 리스크들이 있을 수 있다. 왜냐면 지금 저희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좀, 그러니까 포모님께서는 얼마 안 남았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러니까 한번 해먹을 수 있는 시간은 남아있겠지만 생각만큼 기간이 길진 않을 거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곧 끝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지금 이슈가 무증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처럼 저도 거의 비슷한 생각이거든요.
네. 네.
무증 쪽은 이제 모아데이터가 1대5 무증이 7월 20일 날 이제 되니까 그날 기준, 그날 전후로 이제 거의 끝난다고 보면 될 것 같고, 공구우먼 같은 경우는 이제 배정이 되고 이제 락이 풀리는 시간이
그죠. 얼마 안 남았죠.
7월 18일인가요? 아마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렇게 7월 18일이니까.
그죠.
그리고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수급적인 이벤트잖아요. 어떻게 보면 기업 가치적인 이벤트가 아니라 장기적인 수급적인 이벤트이기 때문에 수급적인 이벤트는 딱 수급적인 이벤트까지만 보고 끝내는 게 맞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 뭐 이렇게 저희가 뭐 종목 찾는 방법이라던가, 그리고 어떤 종목이 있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 좋다 정도는 계속 얘기를 하겠지만 무리한 투자는 좀 지양을 해야 되는 부분이겠죠, 지금 이거는.
그렇죠. 솔직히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이 무증 테마는 금액을 많이 넣기가 좀 부담스럽죠. 그냥 되면 뭐 그냥 맛있는 밥값 정도 나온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을 하지 여기에 뭐 이렇게 의미 있는 베팅을 하겠다.
그쵸.
솔직히 그거는 조금 그러니까 좀 내부자급의 뭐가 정보가 아니면 좀 리스크가 있지 않나
자, 그런데 어쨌든 지금 현재로서 상한가를 쳐 있는 것도 분명한 사실이고, 그리고 이 영상이 내일 오전에 올라가거나 혹은 오늘 밤에, 오늘 새벽에 올라가면 좋을 텐데, 하루 지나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그런 생각이죠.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일단 모아데이터랑 모비릭스 그리고 알비더블유는 이미 상한가를 쳤었기 때문에 이 종목들은 내일도 올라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쵸.
자, 그럼 모레라고 생각을 해보고 이 중에서 뭐가 제일 좋을지, 이 중에서 그래도 우리가 고를 수 있을 만한 종목이 뭔지는 좀 우리가 구독자분들한테 얘기를 해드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포모님이랑 저랑 이 종목들 중에 어떤 종목을 하나 고른다라고 하면 포모님께서는 어떤 종목을 고를지, 그리고 저는 이미 종목을 하나 골라놨기 때문에 각자 한 종목씩 좀 얘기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일단은 저도 지금 차트를 좀 보고 있는데, 어, 일단 뭐 트임 정도?
오,
네, 일단 그나마 지금 트임이 조금 눈에 들어옵니다. 가능성. 최근에 좀 주가가 그렇게 많이 오르지도 않았고, 그 아까 이전에 말했던 조건에도 좀 부합하는 부분이 꽤 있고, 그리고 트임이 그 AI 관련된 거랑 뭐 반도체 디스플레이 뭐 여러 가지 다 관련이 돼 있죠.
음, 음, 그렇죠.
네, 그래서 뭐 나중에 뭐 재료 같은 걸로 뭐 엮을 가능성도 있지만 뭐 무증 쪽으로도 뭐 가능성이 있지 않나 이제 뭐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현재 시점에는.
그러면 제가 이거를 좀 시간을 좀 길게 뽑으려고 했는데 길게 뽑을 수가 없게 됐네요.
네.
왜냐면 사실 저도 지금 트임이 이 중에 제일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실제로 트임은 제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라서 되게 세게 말을 못해요.
아, 아,
왜냐면 선취매 이슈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아, 진짜 이거 저도 몰랐어요. <laughs> 네, 저도
이게 선취매 이슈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트임 같은 종목들에 대해서는 좀 세게 말을 못해요.
그쵸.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좋은 종목인 건 맞는 것 같고, 근데 여러분들 이건 좀 조심해서 생각하셔야 돼요.
네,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때 이 트임이 이미 올라갔거나 혹은 올라갔다 내려왔다면 제가 이미 팔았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사는 건 솔직히 그렇게 바람직하진 않아요.
그쵸. 이게
근데 다만 저희는 일단 내일과 그리고 그 다음 날까지 좀 생각을 하면서 일단 얘기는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1번을 트임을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아마 한 VC 정도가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아, 저는 이제 그 핑거? 핑거도 조금 뭐 아까보다는 순위가 많이 밀리지만
네.
저는 핑거 쪽도 그 다음으로 이제 좀 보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재밌는 게 하나 있는데 지금 우리가 지금 두 종목을 얘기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포모님이 하나, 제가 하나. 그래서 트임은 일단 냅두고 그리고 VC랑 핑거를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두 종목이 상대적으로 최대주주 지분율이 낮아요.
그쵸. 네, 아, 네,
29%, 35%인데 상대적으로 높은 드림 CIS 같은 경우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유보율도 괜찮고 최근 그러니까 YOY로도 괜찮았던 것 같고 QOQ로도 괜찮았던 것 같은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좀 어떤가?
네, 그쵸. 이 종목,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좀 어떤가요?
저도 이 종목도 굉장히 좋죠. 저도 여기에 굉장히 동의를 합니다. 드림 CIS.
사실 근본적으로 이 회사는 외국계 자금이 굉장히 높은 회사로 알고 있고 일단 홍콩 타이거 매드니까 네, 일단 외국계 자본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마스터 유니온 홀딩스라는 리미티드가 제한 그 뭐야 뭐라 그러죠 우리 말로
일단, 그쵸. 네, 지금 잘 모르겠어요. <laughs>
유한회사 그래 유한회사
아, 네.
유한회사라고 하죠. 어쨌든 그런 좀 어쨌든 자본을 잘 운영하는 회사들이 껴있기 때문에 이 회사도 주가를 상승시키려는 의도라는 거는 충분히 가지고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네 이게
특히, 네. 특히 드림은 유동 주식수가 굉장히 적잖아요, 지금.
그렇죠.
네. 그래서 그 부분이 만약에 조금 거래 대금이나 이런 게 좀 트리거만 있으면 또 주가를 올리기 좋은 또 그런 요소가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다고 보여지네요.
사실 뭐 최근에 상장했던 종목 중에 뭐죠? 그 청담
청담, 네, 맞아요.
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사실 요건에 해당하진 않는데 거의 유사하긴 하더라고요, 성향이.
그러네요. 청담 글로벌도.
그래서 뭐 이런 종목들도 뭐 엮으려면 엮일 수 있는데, 그러니까 주의해야 될 게 뭐냐? 결국 이렇게 많은 종목들이 유증으로 엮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쵸.
이 종목들 중에서도 옥석을 가려야 되는 거고, 그 옥석을 가리는 거를 하실 때 이 저희가 말씀드렸던 내용들 플러스 그동안의 거래 대금, 거래량, 그리고 이 회사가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펀더멘탈이 어느 정도로 튼튼한지 이런 것들을 좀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저희가 봤을 때는. 그래서 좀 사실 이렇게 좀 저희가 좀 새로운 시도를 한 거잖아요.
그쵸.
포모님이랑 저랑 이렇게 약간 만담 형태로 둘이 사실 사석에서는 서로 그냥 형 동생 하는 사이인데 사실 저희가 모든 노하우를 사실 풀 수는 없잖아요.
네, 그렇죠.
사실 지금도 저희가 20분 좀 넘게 떠들었는데
네. 아, 벌써 그렇게 됐나요?
네, 벌써 20분이 넘었거든요.
네.